열공영화 제작소의 정천수라고 합니다. 유튜브 열린공감TV라는 언론 매체에 또 PD로 재직하고 있기도 합니다. 저희 영화가 만들어지기까지 정말 많으신 분들이 고생을 해주셨는데 오늘 감독님하고 배우 몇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잘해주세요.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신명의 연출을 맡으신 김남균 감독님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명 연출을 맡은 김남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까지 힘들게 와주셨는데 영화 보시고 각자 의미 있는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명에서 서민주 기자 역할을 맡은 최지현이라고 합니다. 영화 보시면서 욕도 많이 나오실 거고 한숨도 많이 나오시고 우스꽝스러운 장면도 많을 텐데 굉장히 속 시원하게 반응하시면서 보시면 더 흥미로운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고 나서 재밌으셨다면 꼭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SNS에 많이 후기 많이 올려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석호 기자 역할을 맡은 박찬우입니다. 네, 저희 영화 보러 이렇게 먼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화 즐겁게 보시고요. 개인 SNS에 홍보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힘든 환경 속에서도 정말 열심히 촬영했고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 네, 조금 서툰 부분이 있더라도 이쁘게 봐주시고 네, 넓은 마음으로 즐겁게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규리입니다.
예쁘다!
이제 몇 시간 안 남았어요. 지금 몇 시예요?
8시인데요. 지금
지금 8시예요?
출구조사 나옵니다. 51.7%요.
이제 투표 끝난 거죠?
출구조사.
이제 출구조사 나왔고.
읽어드릴까요?
네.
출구조사 55.5 이재명. 39.5. 네, 압승이네요. 네,
이 영화는 탄핵이 되지 않았을 때부터 사실 서슬퍼럴 때 찍은 영화예요. 우리가 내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선 달려온 사람들인데 여러분 부족함이 보이더라도 많이 좀 어여쁘게 봐주시고요. 저희가 여러분께 이렇게 무리해서라도 영화를
만들어내고 개봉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쿠키 영상에 들어가 있어요. 쿠키 영상이라고 하면 영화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 영상 꼭 보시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감동적인 장면이 하나가 있는데, 우리 투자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의 이름이 정말 거대하게 나와요. 와, 정말 너무 저한테는 감동적인 장면이라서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와, 저런 분들이 저렇게 투자를 해주셨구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이 극장을 나가실 때는 속에 있는 거 다 털어내고 신명 나시길 네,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화 엔딩까지 끝까지 관람해 주시고 내일부터 신명나는 대한민국 첫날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일동 체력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두 번 보셔야 돼요, 두 번.